민생회복지원금 진짜 주는 걸까요? 15만원부터 50만원까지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많이 헷갈리시죠? 안녕하세요. 당신에게 필요한 복지 정보를 전해드리는 당필복 복지사입니다. 지난 영상 이후 민생회복지원금에 관한 뉴스와 정보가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에 관해 오늘까지 업데이트된 내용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IMF 외환 위기 때보다 더 어렵다는 말이 정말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정부는 얼어붙은 소비 심리를 살리고 전통시장, 소상공인 매장, 동네 식당과 같은 지역 골목 상권을 되살리기 위한 특단의 조치로 이번 민생회복지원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직접 소비 여력을 지원하여 내수와 지역 경제를 동시에 살리겠다는 경기 부양 정책입니다. 지급 대상은 전 국민으로 2025년 5월 주민등록상 등록된 5,117만 명입니다. 지급 금액은 소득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산정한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판단됩니다. 일반 국민은 25만원, 차상위계층과 한부모 가족은 40만원, 기초생활수급자는 50만원이 지급됩니다. 1차와 2차로 나눠서 지급할 예정인데요. 2차 지급은 건강보험료 납부 기준으로 선별 후 지급합니다. 1차 지급 시에는 전 국민에게 일괄적으로 15만원이 지급되고 2차 지급 시에는 소득 상위 10%를 제외한 전 국민에게 동일하게 10만원을 추가로 지급하여 일반 국민은 총 25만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차상위 계층 또는 한부모 가정은 1차 지급액 30만원, 2차 지급액은 10만원으로 총 지급액은 40만원이고 기초생활수급자는 1차 지급액 40만원, 2차 지급액 10만원으로 총 지급액은 50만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G7 정상회의 참석차 캐나다로 향하는 전용기 안에서 민생회복지원금에 관한 기자의 질문에 소득지원 정책과 소비진작 정책 측면을 모두 고려해야 한다며 두 가지를 섞는 것이 어떻겠냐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은 전 국민에게 일정 금액의 지원금을 지원한 후 소득에 따라 취약계층의 추가 지원을 고려 중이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6월 19일 국무회의에서 민생회복지원금이 포함된 2차 추가 경정 예산안이 상정될 예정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신속한 지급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민생회복지원금 관련한 최신 정보 계속 업데이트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